그 다음에는 요, 요거 보시다. 요거 이제 물에서 얘기할게요. 여기에다가 요 앞에까지 온, 전달이 왔어. 아, 아, 요, 요, 요 세포까지 전달이 왔어. 그 요까지 전달 와가지고 지금 이리 쭉 축삭돌기로 전달을 해. 전달하는데 요게 시냅스라는 게 있어. 나중에 설명하려고 그러는데 지금 뭐, 그, 여기에 더, 여러분 더 실감을 갖기 위해서 조금 더 그거나 요래 가지고 이걸 나중에도, 나중에도 이, 요 뒤에 그 세포를 하여금 그 엔에이 문을 열게끔 해줍니다. 다음 해도 또 휴지막 전이에서 활동 전이 또 일으킨다고. 그래가 그걸 계속해서 해가지고 뇌까지 전달한다고 이렇게. 그럼 뇌까지 처음에 받아들인 것도 활동 전이고 뇌까지 전달한 것도 활동 전이 하나밖에 없는 거야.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이 휴대폰 밖에 있다고 착각한다고. 실제로 부처님 보신 거는 뇌에 들어온 거는 활동전이 그것밖에 없는데. 그렇다고 해서 눈도 아니나 내 눈이 봤다고 내 눈이 있다 한다. 눈이 있기는 어디 있어. 내 눈 봤는데 활동전이만 쭉쭉 하는데 내 눈이 봤나? 휴대폰이 밖에 있다고 착각한다고. 그럼 내 눈이 있다 하는 게 내 입체고 밖에 있다 하는 게 외입체야. 이게 좀 헛기란 말이야. 활동전이 하나밖에 없다고. 그럼 입체 하나밖에 외입체 이거죠. 활동전이 하나밖에 없는데 우리는 내게 있고 밖에 있다고 착각한다 하니까. 안 그렇습니까? 활동전이 하나밖에 없어. 그런데 우리는 하 답답해 죽겠는 거야. 나도 이 내 강의를 하는 나도 만날 착각하는 거야. 내 눈이 내, 내 아 받고, 내 눈이 만두라 받고, 내 눈이 내 휴대폰 봤다고 착각하는 거야. 그래가 내 눈이 봤다, 내 눈이 봤다, 내 눈이 있다 하는 그게 뭐야? 내 입체야. 안 내 입체니까 안 내 입체. 밖에 있다 하는 이 휴대폰 밖에 있다 하는 게 세계 외입체야. 진짜 이건 하나밖에 없어. 구분할 게 없어. 실제 두고 보면 입체 하나밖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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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아까 휴지막에서, 휴지막 전이에서 활동 전이에 바뀌는 하나밖에 없다. 그밖에, 그거 더 받아, 이렇게 해가지고 내까지 전달되는 거 하나밖에 없는데, 우리는 얼마나 이게 어리석은지 그걸 착각하고 내 입체 외입체 착각. 그래가지고 수트를 안 그려놨, 안 그려놨던 겨. 내 입체를 연을 해가지고 외입체 인을 해가지고 뭐 생겼노? 식이 생긴다 이거. 식 가지고 온갖 장난 다 치고 온 만드는 거야 이거. 입체만 없애보면 오만 안 만들어지냐? 그럼 우리, 우리 유대에서 탈출하는 거 아닙니까? 입, 오온이 없어져야만 니르바나를 가는 거 아니에요? 오온이 없어져야 돼, 오온이.
부처님 뭐로 돼가 있습니까? 오분 법신으로 이루어지는 거 아닙니까? 수트라 안 나옵니까? 오분 법신. 자, 그런데 강의하고 있는 나도 이게 안 되는 거야. 맨날 내 눈이 봤다. 내 휴대폰 밖에 있다. 꼭 착각한다. 이게 가슴으로 속속들이 이게 해야 되는데 나 눈물 날라 간다 지금. 왜? 부처님이 이걸 어떻게 하시는지 진짜 나 막 이거 이 강의할 때마다 이 이것만 나오면 막 뭐지 환희에 막 진짜 우리 진짜 이거 숙제가 진짜 이 업치, 입처로부터 해방하는 겁니다. 우리. 그러기 위해서 사투도 하는 거고 입처 입처 입처. 자, 나 그, 그 정도 하고 앞으로 넘어갑시다. 아이고. 자, 그래서 이래서 나는 이제 처음에는 사실은 이 강의할 때 입처하고 관계 있는지 전혀 몰랐어요. 전혀 이 강의를 현직에 있을 때 내가 정년퇴직한 데 십일 년 됐는데 십일 년 전에 강의를 할 때는 아 이거는 과학이고 그때 십일 년 전에 내가 부, 독시, 그 불교 신자였는데 이거하고 전혀 관계없는 것으로 사는 거야. 근데 수트라를 딱 읽는 순간에 읽는 그, 그때에 아 내가 강의한 게 입처하고 이거 같네. 그래가 내가 범일스님 찾아간 겁니다. 범일스님 내일 생각하는데 어떻습니까? 그래가지고 수원공서사에서 이 내용을 한 차례 강의를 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자세히 나옵니다. 자, 그래서 이걸, 이 전체를 우리는 뭐라 그러느냐? 활동전이, 그리고 막전이, 이게 신경세포들이 전달하는 메커니즘입니다. 기전입니다. 이것밖에 없습니다. 이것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받아가지고 자극을 안 받을 때, 자극을 안 받을 때, 아, 이거 나누고 해야 되겠다. 여기 한번 보면은 앞에 있는 요 세포, 앞에 있는 요 세포들, 앞에 있는 요 세포들이 거의 뭐냐?
앞에 있는, 앞에 있는 요 세포들이 자극이 여기서 아까 저 가지돌기 여기서부터 자극을 받는다 그러더라고요. 받아가지고 이걸 축삭돌기로 자극을 전달을 해요. 전달하는데, 전달을 하는데 전달 요 다음 세포하고 사이에 요 틈이 있어. 요렇게 틈이 있다고. 틈이. 요 틈 보이죠? 틈 보이는데 이 여기에 있는 요 틈 사이로 파란 물질을 요렇게 내놓는다고. 요거 신경전달 물질을 그러는데, 요거 뭐 그 우리 그 저 저 저 저 저 저 저 저 어, 도파민 이야기 들어봤죠? 도파민 같은 거 이거 나오, 이런 거 신경전달 물질 도파민 같은 거 나오면 우리 굉장히 기분 좋아진다고. 신경전달 물질이 요런 파란기 요 초록색에 도파민 같은 거 나오면 굉장히 기분이 좋아진다고. 그래 그 다음에 그 요, 요걸 조금 더 확대한 그림 한번 봅시다. 보면은 마지막에 이제 여기에 마지막에 그 활동 전이가 요, 요 끝까지 딱 오면은, 오면은 칼슘, 이 조금 더 어려운 얘기인데, 칼슘 이온 통로가 열려가지고 여기에 있는 요 주머니하고 세포막하고 부착이 돼버립니다. 부착이 돼가지고 요 틈으로 요렇게 신경전달 물질을 밖으로 내놔버려. 요 신경전달 물질이 막혀가 있던 이온 통로를 열어주는 열쇠 역할을 해버린다고. 그러면 다음, 요, 요건 다음 세포 아닙니까? 그죠? 그 다음 세포라. 그래가지고 그 다음 세포 이거 보면은 이온 통로 열리가 이온들이 쏙 열린다고. 무슨 이온? 소디움 이온. 아, 열리가지고 세포 안으로 쏙 들어간다고. 요런 역할을, 요런 전달 역할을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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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요 눈에서 받아들여 가지고 뇌까지 전달, 전달한다고. 요런, 요것밖에 없는, 없다고. 요것밖에 없어. 전달하는 메커니즘, 전달하는 그, 그는 휴대폰이 끝까지 가는 게 아니고 요, 요것밖에 없다고. 활동 전이가 요 세포에, 신경세포에서 생긴 활동 전이가 다음 세포로 활동 전이를 일으키게끔 하고, 그 다음 세포가 또 활동 전이 일으키게끔 하고, 몇 단계, 몇, 뭐, 뭐, 그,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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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뒷꼭대기까지 갈 때까지 계속 활동 전이만 전달. 내 전달하는 것도 활동 전이만 전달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본 거는, 우리가 봤다고 그 하는 건 실제는 활동 전이밖에 없어. 내 눈도 없어. 예? 내 눈도 없고, 그 다음에 이 휴대폰 본 것도 안에는 없어. 활동 전이밖에 없는데 우리는 어찌합니까? 내 눈 있고 밖에 활동 전이 있다고 착각한다고. 그건 나중에 다음 시간에 얼마나 착각하게 사는지 다음 시간에 정확히 또 한번 살펴보자고. 우리가 진짜 멍청한 거야.
정신이 번쩍 안 됩니까?
이게 다 똑같이 멍청한 다 받아들인다.
그러니까 이 지구상의 칠십억 인구 전부 다 이런 생각을 하는데, 다행히 우리 범일 스님 그, 이, 저, 회중에 있는 분만 조금은 자각을 하고 지낸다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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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 분들만. 딴 절에 이 강의 몇 백 못 합니다. 어, 생물학 지식 가진 사람이 이 부처님, 저, 범일 스님 정법 만나가지고 하기, 그, 이 생각이 바뀌기가 쉽습니까? 안 바뀐다고. 내가 학교에 있을 때는 이거 부처님 말씀하고 매치가 되는지 전혀 몰랐는데 나도 깨친 기라 이거. 자, 그렇게 해놓고 이제 그래가지고 이게 전달이 되는 겁니다. 우리 눈에서 본 걸. 자, 그러면 이제 세 번째, 우리, 우리는 어떻게 볼 수 있는가? 이근하고, 아니다, 안근하고 색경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기본적인 전달 과정하고 기본적인 신경에서 하는 이야기를 지금까지 말씀드리고, 이제 강론에 들어가 가지고 안근하고 색경이 어떻게 만나지는가 하는 것을 지금부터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앞으로는 그 활동전이, 그 다음에 휴지막 전이, 재분극, 탈분극, 과분극 설명 하나 그대로, 용어 그대로 씁니다. 그래서 이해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 시간을 다 한 거예요, 지금. 이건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앞으로 계속 이 말밖에 안 한다고 내가. 활동전이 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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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분극, 그 다음에 재분극, 어, 과분극 이야기밖에 안 해요. 전달 과정 이거로서 밖에 설명이 안 됩니다. 이 전달 과정이 천구백육십 몇 년도 이 가지고 노벨상 탄 겁니다. 미국에서, 미국에서 세 사람이 네 사람이 탔는데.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우리는 어떻게 볼 수 있는가? 그래 보면 여기 안근하고 색경이 만날 때 일어나는 생물학, 안근과 색경이 만나는 생물학을 지금부터 공부를 하려고 그런다고. 음. 자, 여기 그러면은 두 번째 한번 보이소. 들어온 빛의 정보, 정보를 전기자극으로 변환시킨다 했다고. 그지? 전기자극이 무엇입니까? 휴지막 전이에서 활동 전이에 바뀌. 그래, 그게 그것밖에 없어.
자, 그런데 우리 물질, 이거 우리가 대상물을 보고 느낄 수 있는 게 뭐 있습니까? 모양, 색깔, 움직임밖에 더 있습니까? 그 이상 볼 수 있는 능력 갖고 있습니까? 모른다고. 없어. 그 실상을 못 봅니다. 볼 수가 없어요. 더군다나 <clears throat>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사백 나노, 사백 내지 칠백 나노인데 이 빛의 파장, 이 주기, 아, 파장의 크기를 말하는데 이 빨주노초 파남보에 속하는 크기입니다. 그러니까 적외선은 못, 우리 못 본다, 그죠? 파장 굉장히 느린 적외선은 못 본다. 적외선은 열 밖에 못 본다고. 자외선은 우리 눈에 돌아와가지고 눈 어느 구조에서 더 이상 통과 뭐 안 시킨다고. 못 본다, 자외선. 그래서 볼 수 있는 건 빨주노초, 빨주노초 파남보밖에 못 봐. 인간이 한계야. 그래놓고 뭐 내 본 게 뭐 천하를 다 봤다고 웃기는 거죠. 그것도 다 못 보고 전달되는 것도 뭐 밖에 전달 안 됩니까? 활동전이 밖에 전달 안 된다고. 그게 뭐 얼마나 이거 착각 속에 사는지 몰라 우리. 이런 이야기를 저사들이 좀 들, 이, 저사들이 좀 들어야 되는데 진짜. 오늘 이럴 많은 몰라. 그러니까 그러니까 딱 눈에 보이는 좋은 것만 딱 쫓아다니게. 그게 감각 대문에 뭐 제일 굉장히 많이 나오는 말씀 아닙니까? 감각 대문을 단속해라. 이런 때문에 이런 거야. 이거. 자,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근데 이 빛은 파장만 돼가 있는 게 아니고 입자로 되어 있다고. 이 입자로 되어 있는 거다 밝힌 지 얼마 안 됩니다. 빛이 입자로 되어 있다 하는 밝혀진 게 얼마 안 됩니다. 이게. 그 빛의 입자를 광자라고 그런다고. 광자. 그러고 참 희한한 게 나는 물리학을 잘 모르겠는데 지금 이걸 이걸 보는 것은 여기 만약에 빛을 완전히 없다 그러면 내가 휴대폰 보이집니까? 안 보이집니까? 못 본다고. 그럼 이 볼 수 있는 건 빛이 아니지. 광자를, 광자, 반사된 걸 맞는데, 광자를, 광자, 입자를 대가시켜 광자를 이 물체가 흡수한 것은 우리 못 봅니다. 이 물체가 흡수한 걸 보고, 여기서 반사한 것만 우리가 본다고. 그러니까 이 물체가 반사한 것만 보고 이거 뭐 다 봤다 하니까 더구나 말 되나 이거. 어? 자, 그러한 맹점을 갖고 있는 게, 자, 그러면은 눈의 구조를 한번 보자. 요거만 하고 말자. 눈에 보면은 <clears throat> 여기에 보면은 눈이 세 개, 세 겹의 막으로 이렇게 탁 덮여 있어. 제일 밖에 회색막. 예? 그 다음에 안쪽에 약간 진한 거. 그 다음에 제일 안쪽에 노란 막. 이 안에는 액체로 채워지고 있어. 이 안에는. 이 안에는 액체로 채워지고 있어. 이 안에는 액체로 채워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안구는 우리 탁구공만 합니다. 우리 눈. 이 눈만 빼내가지고, 눈 안구만 빼내가지고 잘라가지고 옆에서 본 그림입니다. 그래 보면은 제일 앞에 우리 검은 자, 검은 눈동자, 요게 동공입니다. 동공. 요거, 요거. 요게 흰 자위는 각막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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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막. 공막. 이 각막은 이 뭐 다, 다 할 필요 있겠나. 하여튼, 그래가지고 빛은 어디? 요 동공으로만 빛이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나머지 맥락막 여기에 나머지는 전부 다 햇빛이 못 들어 쫙 맥락막이라는 막이 딱 감싸지가 있다. 딴 데 못 들어오다. 요래만, 요쪽으로만 뭐 들어온 거야? 빛이 들어온다고. 요게만. 그러니까 빛이 이게 요게 요 덮개가 요만큼 내려오고 요만큼 올라가면 빛 들어오는 양이 줄어요. 이걸 이 땡기 뿌리면 빛의 양이 늘어나. 이거 내 멋대로 됩니까? 안 됩니다. 뭐가 무슨 신경이 분포대가 있겠습니까? 아, 내가 강의 잘했네. 학생들 똑똑하고 백 점이다. 자율신경이가 분포대가.
자, 그래서 <clears throat> 햇빛이, 햇빛이 동공을 통해 가지고, 동공을 통해 가지고, 여기 뭐냐? 렌즈야. 렌즈. 해가지고 이 유리체, 액체 통해 가지고 상을 어디에 맺느냐? 노란 층에 이렇게 상을 맺습니다. 노란 층에 상을 맺습니다. 맺는데 여기서 하나 문제가 있어. 여기까지만 얘기해. 이게 <clears throat> 빛의 파장은, 빛의 파장은 굴절이 돼요. 어떻게 굴절이 되느냐? 밀도가 틀리는 두 공기에서 밀도가 틀리, 틀리는 쪽으로 이동을 할 때 그 밀도가 틀려보면 빛이 굴절이 돼버린다고. 예를 들어 가지고 여기에 빛이 탁 들어오면 가, 무엇이 딱 걸립니까? 각막이 제일 먼저 걸린다고. 예? 공기하고 각막하고의 밀도가 완전히 틀려. 그러니까 여기에서 일차적으로 요래 바로 탁 들어오다가 팍 꺾여 버린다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에 수정체가 각막하고 이 수정체는 밀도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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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크게 차이가 나가지고 덜 꺾여요. 제일 맞게 끄는 게 각막 들어오는데 제일 맞게요. 그래가지고 이리 들어온, 여기에서 요래 들어온 빛은 나중에 어디에 전달되느냐? 이쪽 끝에 전달. 요게 된 거는 이리 가뿐다고. 좌측에 들어온 거는 우측을 가쁘고, 우측에 들어온 건 좌측을 가뿐다고. 그러니까 뒤집히고 좌우로 바뀌지 버린다고. 이 안에 인식되는 것은. 들어온 빛이 좌에서 들어온 빛은 우측에 가서 인식이 되고, 좌측에서 들어온 빛은 우측에 가서 인식이 되고, 위에서 들어온 빛은 밑에 가서 인식이 되고, 밑에서 들어온 빛은 위에 가서 인식이 되고. 그러니까 상이 완전히 뒤집어진다고. 그걸 좋다고. 그걸 그래 인식해놓고 말이야. 좋다고. 대충 여기까지만 합시다. 그래가지고 여기까지만 합시다. 자, 마치겠습니다. 그동안 수고했습니다. 아, 헛소리 많이 해가 죄송합니다. 아니다, 헛소리 많이 죄송합니다.
아, 예. 예, 교수님. 아, 제가 이렇게 공부하다가 좀 의문이 드는 게 있어서요.
예, 예.
만약에 어, 교수님 지금 내입처 외입처 이렇게 해서 어, 시계 발생을 해서 촉이 일어나서 그 인식 활동이 전개되잖아요. 추상사가 일어나면서.
예, 예.
그런데 만약에 어, 어떤 사람이 어, 갑자기 사고로 이제 이 뭐 시각을 잃게 됐어요. 네, 그런 경우에도 자기 안에 저장된 게 있으니까 대뇌는 그대로 있으니까 계속 촉이 발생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 될까요?
제가 <laughs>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그, 그거는 이게 제가 질문에 답할 그런 범위가 아닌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 그 왜 그러냐, 이게 오늘 생물학적 측면만 저한테 질문해 주셔야지, 교리적인 것을 저한테 하시면 이게 그 법률 선생님한테 질문해 주셔야지. 제 생각은 이렇습니다. 근데 제 생각은 이렇습니다.
Recording stopped.
이 입처가 생기다는 이야기는 우리 오온이 늘 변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갖고 있는 건 오온밖에 없거든요. 결국 죽고 나, 죽을 때도 오온을 갖고 죽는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오온을 없애는 것은, 오온을 없애는 것은 처음부터 입처부터 그 생기는 것을 차단이 돼야만 저는 오온을 생기는 것을 차단이 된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오온을 없애는 그 방법, 그 방편 중에 제일 중요한 게 입처를 안 생기게끔 하는 게 그 가장 중요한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촉에 대한 문제는 선생님께 여쭤보십시오. 제가 그게 대할 아직 그거는 제가 아직 위치가 아닌 것 같습니다. 그거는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 저는 인식활동이 막 일어나니까 예를 든다면 어, 헬렌 켈러나 뭐 베토벤 같은 사람 이런 경우 보면 베토벤 같은 경우도 나중에 청력을 다 잃었잖아요. 그런데도 그 교향곡을 계속 작품을 완성하고 만들었잖아요. 또 헬렌 켈러도 이게 전부 귀도 안 들리고 눈도 안 보이는 상태에서 훌륭한 작가가 되었잖아요. 그러면 이런 사람들도 이렇게 보면 의식으로 인식 대상을 계속 인지하면서 계속 이 내면에서 그런 촉이 일어나지 않았을까? 실제로 눈으로 보지는 못하고 베토벤 같은 경우 어떻게 귀로 자기의 작품을 하나도 듣지도 못하는데 그렇게 훌륭한 작품을 완성했을까 싶거든요. 그런데 보면 자기 안에 자기가 계속 그 음악을 하고 음률을 하고 그 음, 음, 뭐 높이 그러면 아 여기는 스타카토로 해야 되겠다, 여기 피날레는 이렇게 해야 되겠다 하고 계속 촉이 이렇게 일어날 것 같아요. 예술가 같은 분들은.
그래서 저는 아까 교수님이 괜히 이런 말씀을 하시고 그래서 이렇게 거기에 이렇게 다 저장돼 있지 않을까? 그래서 갑자기 사고를 눈을 안 보이거나 또 우리가 이렇게 늙어가면서 청력도 안 좋아지잖아요.
예, 예.
아주 못 들리게 되었을 때도 뭔가 작품할, 막 예술가라면 자기가 작품을 계속 이어가고 머릿속으로도 상상을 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교수님 의견은 어떨까?
아니야, 그거는, 그거는 저, 저 이야기 도중에 죄송합니다. 그거는 제가 생각할 때 의근의 어떤 작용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의근의 작용이지, 그, 의근은 그 이때까지 보았던 그, 저, 오근을 통해서 그 저장되어 있던 걸 그 의근이 해가지고 법경을 많이 만들어 놓지 않습니까? 그게 법경이 또 그게 요번 생에만 한 게 아니고 전생, 전생, 전생 그 오온이 계속 이어져 왔을 거 아닙니까? 그 오온의 단계가 있는 정보들이, 오온이 갖고 있는 그 정보들이 그 요, 그 뭐, 그, 어, 의근을 작용시킬 수 있는 그 능력들이 오근에 따라서 전부 안 틀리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모르겠습니다. 제가 음악을 안 해봐서 모르겠습니다만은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저, 악보도 못 읽었는데 아마 저는 <laughs> 그게 그, 저 의근은 악보를 못 읽는 그런 쪽의 의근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거는 나중에 이거는 굉장히 그 잘못하면 제가 그 부처님 법을 훼손할 우려가 있으니까 이건 나중에 법일선생님께 나오시면 그때 질문하십시오. 저거는 이게 생물학적인 입체에 대한 이야기, 올 이야기지 딴 말씀은 제가 못 드리겠습니다. 예, 예.
아, 저는 어, 또 수트라에도 이런 문제가 예를 들 있어서 스님께서 이거를 일일이 다 책에다 수록할 수는 없고 그래서 이거를 문제화해서 한번 사유해봐라 이런 걸로 해서
그래, 그 보살님하고 제가 일 대일로 만난 것 같으면은 저 의견을 말씀드릴 것인데, 이게 대중들 이게 법회인데 제가 말 잘 못해버리면 굉장히 부처님 말씀도 왜곡시킬 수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법일스님 법문도 왜곡시킬 수 있는 가능성이 있으니까 제가 대답하기가 상당히 곤란합니다. 그러니까 다음에 개인적으로 만나가 한번 법담을 하나 하시다. 예, 이상입니다. 예, 예, 이상입니다.
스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질문 하나 해도 되겠습니까?
저 시간 다 돼가는데요, 뭐.